음. 안녕하세요. 재무회계 공부하시면서 총액주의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게 왜 중요할까? 뭐 그냥 관련된 거 빼고 순액으로 딱 보여주면 더 깔끔하지 않나? 하는 생각 저도 사실 해봤거든요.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총액주의가 대체 뭐고 왜 회계에서 중요한 원칙인지 한번 깊이 파헤쳐보죠. 먼저 간단히 말해서 총액주의는요, 그 재무상태표 같은 거 만들 때요. 자산이나 부채, 자본 항목들 이걸 서로 막 상계하거나 빼지 않고 원래 금액 그대로 음, 총액으로 다 보여주자는 그런 약속이에요. 예를 들면 기계장치가 있으면 거기서 감가상각된 거 바로 빼서 딱 남은 가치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왜 굳이 그렇게 다 보여주냐? 그건 바로 투명성 때문이에요. 음, 각 항목의 원래 금액, 그러니까 총액이랑 또 관련된 차감 항목 있잖아요. 뭐 감가상각 누계액이라든지 대손 충당금이라든지 이걸 함께 보여주면 단순히 순액만 딱 봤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 특히 그 안에 숨어 있을 수 있는 어떤 위험 요인까지도 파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총액주의의 가장 중요한 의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지금 얼마짜리 자산이 있다 이게 아니라 원래는 얼마였는데 그동안 이렇게 가치가 변해왔다는 그 자산의 어떤 살아온 이야기, 히스토리까지 보여준다는 거네요. 예를 들어 주신 자료에도 나왔는데 만약에 어떤 회사가 백억 원짜리 기기장치를 가지고 있고요. 그동안 감가상각된 금액, 누계액이죠. 그게 한 구십억 원이라고 가정해보죠. 그러면 총액주의에 따르면 재무상태표에는 기계장치 백억 원, 그리고 그 바로 밑에 감가상각 누계액, 가로 구십억 원 이렇게 두 줄로 다 써야 한다는 거죠. 만약 순액으로만 쓴다면 그냥 기계장치 십억 원, 달랑 이렇게 보일 텐데요. 와, 진짜 같은 자산인데 받아들이는 느낌이 완전 다른데요.
네, 그렇죠. 그냥 기계장치 십억 원이라고만 보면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백억 원짜리였는데 구십억 원이 상각됐다는 정보를 같이 보면 어, 와, 이 기계 정말 오래 썼나 본데. 혹은 엄청 많이 사용했나. 곧 바꿔야 할 수도 있겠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아니면 뭐 유지보수 비용이 앞으로 좀 많이 들겠다 같은 그런 합리적인 추론도 가능해지고요. 자산의 실제 상태나 어떤 잠재적인 위험 같은 걸 훨씬 잘 보여주는 거예요. 매출 채권, 그러니까 받을 돈도 마찬가지예요. 받을 돈 총액이 백억인데 어, 대손충당금, 그러니까 떼일 걸로 예상되는 돈이 만약 삼십억 원이다. 그럼 단순히 받을 돈 칠십억 이렇게 표시하는 것보다는요. 총액 백억이랑 대손충당금 삼십억을 각각 보여주는 게 아, 이 회사 거래처에서 돈 떼일 위험이 생각보다 높구나 하는 아주 강력한 신호를 주죠. 이런 중요한 정보는 순액만 봐서는 절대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기업의 어떤 자산 건전성이나 위험을 판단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와, 설명을 쭉 들어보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정보라는 게 확 와닿네요. 필수적이네요. 그럼 혹시 뭐 기업들이 아, 우리는 그냥 좀 간단하게 가고 싶다 이러면서 선택적으로 적용할 수도 있는 건가요? 아니면 이건 무조건 따라야 하는 어떤 규칙 같은 건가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이십니다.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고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강제 규정입니다. 우리나라 기업 회계 기준 케이갭이라고 하죠. 거기서는 물론이고 국제 회계 기준 아이에프알에스에서도 재무상태표 작성할 때는 자산, 부채, 자본 항목은 반드시 총액으로 표시하도록 명확하게 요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가 임의로 이걸 상계해서 재무제표에서 빼버리면 그건 회계 기준 위반이 되는 거죠. 그만큼 이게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오늘 총액주의에 대해 한번 정리해두면요. 재무제표의 각 항목을 원래 금액 그대로 상계하지 않고 보여준다. 이걸 통해서 기업의 재무구조나 또 잠재적인 위험 같은 걸 훨씬 더 투명하게 그리고 상세하게 보여주는 핵심적인 회계 원칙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네요. 단순히 순액만 보는 것보다 정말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주는 거군요. 특히 재무회계를 공부하는 당신에게 이 총액주의가 단순히 빼지 않고 다 쓴다라는 그런 규칙을 넘어서요. 정보 이용자에게 얼마나 풍부한 해석의 여지를 주는지를 좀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이죠. 당신이라면 이 기업의 재무 상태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더 던져보고 싶으신가요? 예를 들어서 감가상각누계액 비율이 유난히 높은 자산을 발견했다면 그 다음엔 어떤 정보를 더 찾아보시겠어요? 혹시 뭐 관련 공시는 없을까? 아니면 설비 투자 계획은? 이런 식으로요. 단순히 숫자를 확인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숫자들이 말해주는 이야기를 추적하고 또 기업의 실제 상황과 이걸 연결해 보는 것. 그게 바로 재무제표 분석의 진짜 재미 아닐까요?
오늘 재무회계의 중요한 기둥 중 하나인 총액주의에 대한 이야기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이 내용이 당신의 학습 여정에 좋은 길잡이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분석에서도 또 흥미롭고 유용한 주제로 만나 뵙겠습니다.